분들 죄송해요. 숨 좀 쉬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요.
한국 지하철 이 호선에서 대성통곡하던 스페인 여성에게 다가온 지하철 역무원의 행동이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스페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얼마 전 한국 여행을 갔다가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케이팝이랑 한국 드라마에 빠져서 혼자 한국에 왔는데 한국 도착 첫날 홍대 근처에서 분식집에 들어갔죠. 한국어로 된 메뉴판을 보며 망설이자 분식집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말씀하시더군요.
처음이면 이거 먹어봐요. 막걸리는 서비스요.
그러더니 제 앞에 먹음직스러운 김치전을 하나 올려주시더니 뽀얀 막걸리까지 한 잔 서비스로 내어주시더군요. 저는 솔직히 경계했어요. 스페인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친절을 베풀면 항상 뒤에는 좋지 않은 무언가가 따라오거든요. 그런데 그 한국인 할아버지는 계산을 하는 순간에도 여행 즐겁게 잘 보내고 가라는 말만 하시더군요. 이러한 한국인의 친절과 배려에 소스라치게 놀랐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꿈에도 몰랐죠. 한국에서 그런 충격적인 일이 생길 줄은요. 며칠 후 잠실 쪽으로 가려고 지하철 이 호선을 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방을 앞으로 안고 있었죠. 근데 환승을 하려고 내렸는데 무언가 허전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목에 걸고 있던 작은 파우치가 사라졌던 거였습니다.
아, 뭐야. 여권이랑 현금, 카드 전부 파우치에 들었는데.
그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지면서 저는 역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죠. 스페인에는 소매치기가 정말 흔했기에 이번에도 꼼짝없이 외국인만 전문으로 털어가는 한국 소매치기단에게 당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폰 배터리도 삼 퍼센트라서 꺼지기 직전이었고 너무나도 당황스러워서 숨도 제대로 안 쉬어지더군요. 그런데 그때 역무실 쪽에서 역무원 한 분이 나오는데 그분의 딱딱하고 무표정한 표정을 보고 더욱 무서워졌죠. 하지만 이어진 역무원 분의 행동에 온몸에 소름이 돋아버렸습니다. 그 역무원 분이 제 앞에 쭈그려 앉더니 의자를 가리키면서 말하더군요.
일단 앉으시고 숨을 길게 쉬어보세요. 지금 어디서 내렸어요? 몇 번째 칸이었어요?
당황해서 울먹이는 저에게 물병까지 꺼내서 저에게 건네더니 무전으로 어딘가 연락을 돌리셨죠. 처음 보는 이방인에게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대하신다고 의구심이 들기도 했죠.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사실이 뭔 줄 아세요? 역무원분의 전화 몇 통에 제 파우치를 금방 찾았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소매치기가 아니라 제가 가방에서 교통카드 꺼내다가 파우치를 의자에 잠깐 올려놓았는데 그것도 모르고 칠칠맞은 제가 파우치를 두고 내렸던 거였죠. 그런데 그걸 어떤 한국인 직장인분이 바로 분실물 센터에 맡겨둔 거였죠. 이 짧은 시간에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기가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이때는 경황이 없어서 역무원분에게 제대로 감사의 인사도 못 드려서 그게 내심 마음에 걸렸고 저는 감사 인사를 제대로 하고 싶어서 다음날 일부러 그 역 역무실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역무실에 도착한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버리고 말았죠. 정말이지 소름이 쫙 끼치는 순간이었어요. 그곳에는 제가 첫날 방문했던 홍대 분식집에서 김치전과 막걸리 서비스를 주셨던 그 친절한 할아버지가 계셨거든요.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건 알고 보니 그 역무원 아저씨는 저에게 친절과 선의를 베풀어 주셨던 바로 그 분식집 할아버지의 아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날 저는 그분들과 함께 삼계탕과 김치전을 맛있게 먹었고 그분들의 친절과 배려에 감동받아 미친 듯이 오열했죠. 이토록 따뜻한 나라가 또 있을까요?